제가 저만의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. 궤도 연습 방법, 아이언 똑바로 가는 방법. 볼처 4개를요, 어깨 넓이만큼 해놓는 거예요. 어깨 넓이만큼 해놓고, 그 다음에 그냥 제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임팩 후, 임팩 잠깐 맞기 전에 그 짧은 순간하고 그 다음에 임팩 후 그 순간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 또 볼을 놓고 저 사이로만 그냥 보내는 거예요. 그러면 끝까지 첫 볼을 안 맞추려고요, 헤드를 반드시 보내게 되더라고요.
대진아, 네 방향에서 있잖아. 공을 왼쪽으로 하면 공이 구질이 안 보여. 몸에 가려가지고. 뭔 말인지 알지? 안 보인다? 이걸 약간 옆으로 돌려야겠다. 공 구질이 안 보여. 오케이. 이러면 됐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보인다. 오케이.
이런 연습 방법으로요, L2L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잖아요. 그러면 그 궤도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 뭐라냐, 임팩 맞기 전후 바로 헤드를 반드시 보내는 연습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볼 그 또한 하다 다쳐요. 예, 하다 다칠 수도 있으니까요. 그냥 똑딱이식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원래 스틱이나 아이언 두 개 놓고도 많이 하는데요. 스틱이라고 해야 하나? 스틱 그게 없으니까 저는 그냥 볼 갖다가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아이언 뒷땅 안 나는 방법, 이번엔 아이언 뒷땅 안 나는 연습 방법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뒷땅, 예, 고급 뚝딱이. <laughs> 아이언 뒷땅 안 나는